최연희 중이 오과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투란도트 가장 위험한 사랑 세계의 그래서 그 어, 오페라에 관한 내용이네요. 그죠? 어, 환영합니다, 여러분. 오늘 밤 우리는 be going to니까 뭐뭐 할 것이다. 죠? 요거는 be going to는 뭐뭐 할 것이다. will하고 똑같죠? will. 그죠? 뭐뭐 할 것이다. 것이다. 그래서 플러스 바로 동사 원형이 들어가는 거고 너무 쉬운 거고요. 그래서 we're going to perform, 그 공연을 할 거예요. 아, 지아코모 푸치니의 오페라 투란도트를요. 그래서 좋아하다가 아니라요. 많은 다른 유명한 오페라처럼요. 그래서 얘는 전치사예요. 전치사 기억해 두시고요. 전치사 다음에는 뭐만 나오죠? 그냥 명사예요. 명사. 명사. Many other famous operas니까 문장이 아니죠. 명사고 문장 아닙니다. 알겠죠? 그래서 전치사니까 알아두시고 좋아한다 아니다 뭐뭐처럼이에요. 투란도트는 Italian, 이탈리아어로 돼 있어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오페라는 시작합니다. 이탈리아에서. 그죠? 어, 십육 세기에. 그래서 보시면 because는 또 접속사죠. 여긴 전치사고 접속사니까 어, 접속사라면 접속사라면 뒤에 문장이 나온다. 주어, 동사 이렇게요. 근데 이제 요거랑 구분해서 나오는 문제가 because of예요. because of는 전치사입니다. because of는 전치사. 쌤, 전치사는 바로 위에서 어, 명사라고 알려드렸죠. 바로 뒤에. 요거 기억하셔야 돼요. 구분하셔야 돼요. 그래서 because 그다음에 문장 주어 동사 시작했다. 자, 우리가 시작하기 전에 이 녀석도 지금 접속사죠. 근데 전치사, 접속사 둘 다 되고요. 이 녀석은 시작 전에 말하고 싶어요. 너에게 스토리 라인을요. 오페라 투란도트에. 그래서 너가 appreciate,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감상할 수 있을 거예요. 감상하다입니다. 감상할 수 있을 거예요. 그것 투란도트를요. 더 잘이요. better에 더 잘. 만약에 당신이 이야기를 안다면. 자, 조건절 if, 조건절 if죠. 이거 조건절. 자, 우리 문법에서 했어요. 조건절이고 조건절에서는 will 절대 들어가면 안 된다. 기억해 주세요. 지금 여기가 will이지만 여긴 will 없어야 돼요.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계속해서 투란도트인데 누구냐면 어, 남자인 줄 알았더니 중국의 공주예요. 중국의 공주인 투란도트는 한 여성인데 아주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는, 엄청 아름다웠었나 봐요. 그러나 but 그러나 그녀는 자, as as 우리 문법 포인트죠. 얼음만큼 차가워요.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했었죠. 요거 as를 없애고 여기 없앴을 때 she is cold 이게 말이 돼야 된다고요. 그쵸? 예를 들어서 뭐 어, 이렇게까지는 안 나오겠지만 부사 뭐 예를 들어서 coldy 이런 식으로 나오면 틀리는 거예요. 그래서 부사 형태는 부사는 지금 여기는 아니에요. 그죠? 형용사나 부사인데 여기는 형용사 자리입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요거는 as cold as ice다. 그래서 얼음만큼 차가웠고 또 이제 어떤 그 왕자도 who wants to marry her. 그래서 어떤 왕자이든지인데요. 원하는, 그녀와 결혼하기 원하는 어떤 왕자든지 간에. 그래서 who는 관계대명사, 그쵸? 이고 그 다음에 주어가 빠져 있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any prince가 주어 역할을 하죠. 어, 그녀와 결혼하고 싶은 어떤 왕자든 must answer, 대답해야만 돼요. 세 가지의 riddle, 수수께끼를요. 자, 조건절 또 나왔네요. If he fails, 실패를 한다면, 현재로 나왔죠. 그쵸? 삼 인칭 단수니까 fails, fails 기억하시고요. fails. 그가 실패한다면 무조건 죽어야 된대요. He must die. 어느 누구도 has ever been able to answer them. 에서 지금까지, 지금 현재 완료죠. has ever been able to니까 지금까지 통과한 적이 없어요. 그 그것들, 그러니까 그 이 세 가지 riddle들을 대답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 외워두세요. 현재 완료입니다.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의 일이에요. 그리고 be able to는 can, 할 수 있다랑 똑같은 뜻이죠. 그래서 has, no one인 삼 인칭 단수니까 has ever been, 그 다음에 이제 be가 been으로 바뀌고 able to죠. 요거 자, 기억하시고요. 현재 완료. 그래서 어느 날 한 용감한 왕자가 falls in love. falls죠, falls. 용감한 남 저기 왕자 한 명이니까 사랑에 빠졌어요. 그녀와 어, at first sight니까 첫눈에 반했어요. 그래서 그는, 왕자는 becomes 됩니다. First man, 첫 번째 남자가. 어떤 첫 번째 남자? 대답한 첫 번째 남자. 대답한 첫 번째 남자. 모든 세 가지의 수수께끼. 이게 이제 to부정사의 어, 형용사적인 용법이죠. 명사 꾸며줬으니까. 자, 그 다음 봅시다. 그러나, 그러나, 이제 내용의 반전이네요. 투란도츠는 does not want to marry the prince. 에서 결혼하고 싶지 않았대요. 삼 인칭 단수니까 does not. 그는 nothing more than a stranger to her. 그래서 그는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그죠? 그, 그냥 낯선 사람, 그녀에게 낯선 사람 이상 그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래서 그는 그리고 나서 그는 주었대요. gives. 자꾸, 자꾸 삼 인칭 단수 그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동사 s 붙는 게 자꾸 나오네요. 그래서 주었는데 그녀에게 수수께끼를 주었대요. 그 자신만의 그 왕자.
그리고 그 왕자는 물어봤죠. 그녀에게 What is my name? 내 이름이 뭡니까? 그는 덧붙였어요. 자, 조건절 나옵니다. 조건절. 만약에 네가 정확하게 correctly 정확하게 내 대답에 대답한다면 I will agree to die. 자, 나는 내가 죽는 것에 동의합니다. 그래서 조건절이니까 여기 주절에는 will이 나왔지만 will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꼭 기억하세요. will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기억하세요. 또, 또 나오네요. If you answer incorrectly, 잘못 대답한다면 you will have to marry me. 나랑 결혼해야 할 것이요. 라고 얘기했대요. 투란도트, 그 공주는요, must find the answer. 반드시 찾아야만 해요. 그 새벽이 오기 전에, dawn은 새벽입니다. 그러나 그의 그 수수께끼는 뭐뭐만큼 어렵죠. 그녀의 것들, 세 개의 것들이었으니까 그녀의 것들입니다. 그녀의 것들만큼 어려웠죠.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지어보면요. His riddle is difficult 맞죠? 만약에 difficulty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안 됩니다. 그죠? difficult 뭐, 뭐 difficultly 이런 식으로 나오면 틀려요. 부사 자리 아닙니다. 자, 기억해 주시고 자, 그 다음 보시면 그녀는 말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No one will go to sleep. 잘 수 없어. 잘 수 없어. 언제까지? Until 뭐뭐까지죠. 어떤 사람이 찾아낼 때까지 그의 이름을. 요게 수수께끼니까 결혼하기 싫은 거죠. 그쵸? 그래서 이제 시간의 부사절 접속사, 아까 이제 조건절도 그렇지만 시간을 나타내는, 선생님 문법에서 얘기했죠. 시간의 부사 접속사에서도 뭐 until, until, while, after, before 이런 것들에도 will 쓸 수 있다 없다? 현재에서는 쓸 수 없다예요. 꼭 기억해 주세요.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충분히. 자, 여기도 will이 나올 수 없다. 기억해 주세요. 자, 그래서 보시면 왕자는 그리고 나서 노래를 부른대요. The most famous aria. 그래서 가장 유명한 오페라의 아리아인 노래를 얘기합니다. 어, 그 전체에서 그 가장 유명한 게 Nessun Dorma래요. 따라라라라라라 들어본 적 있나요? 그것, 그러니까 Nessun Dorma의 의미는 No one sleeps, 아무도 잠들지 않는다래요. 그래서 이제 거기 어, 그것의 그 가사를 조금 보시면 누구도 잠들지 않아요. 누구도 잠들지 않아요. Not even you. 심지어 너조차도, 왕자 너조차도. 내 비밀은 safe해요. 어느 누구도 will know my name. 내 이름을 알지 못할 거예요. 새벽이 올 때, 새벽에 I will win, I will win. 나는 이길 거예요. 그래서 아래로 잠깐 내려가 보시면요.
어, 그래서 prince의 이름은 칼라프래요. Will the princess learn his name? 어, 그래서 그 공주는 배우다가 아니고 알아낼 수 있을까요? 그의, 그의 이름을 in time, 제 시간에, on time 아니고 in time, 제 시간에 알아두시고 Let's watch the opera and find out. 그래서 오페라를 보고 알아내 봅시다. 자, 우리 본문에서 강조했었던 as, as와 if 조건절. 근데 if 조건절은 우리 문법에서 인지 아닌지라고 쓰는 명사절, 다른 용법도 있었어요. 그거는 will이 가능하고, 자, 모른다면 꼭 다시 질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시간의 부사절 접속사 until, while, before, after 이런 친구들 시간을 나타낼 때도 will을 쓸 수 없다. 꼭 기억하세요. 여기까지입니다.